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만나는 세상 진전입니다. 어, 역대 영화 인기 순위에서 항상 상위에 있는 영화죠. 어, 이런 영화를 소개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Forrest Gump, 파라마운트 픽처스 제작으로 다 천구백구십사 년 작품입니다. 어, 낮은 지능을 가진 사람의 인간 승리지만 적절한 블랙 코미디와 현실 풍자도 들어간 걸작 영화입니다. 미국의 역사적 사건 인물이 등장하는데 어, 존 에프 케네디를 비롯해서 역대 미국 대통령, 엘비스 프레슬리, 존 레논 등 검프가 아무렇지 않게 행동한 행동이 어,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식으로 보여줍니다. 그런 장면은 당연히 씨지를 쓸 수밖에 없는데 어, 당시에는 그런 씨지 기술이 없어가지고 장인 정신을 가지고 필름을 갖다가 한 장 한 장 일일이 수작, 수작업한 이제 백 퍼센트 노가다 작업의 산물이에요. 잘 알려지진 않았는데 원작 소설의 속편도 있습니다. 영화 이후 이야기로서 포레스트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이라크 전쟁까지 참전해요. 어, 각본가 인터뷰에 따르면 속편이 진행되고 있던 중에 이제 구일일 테러가 발생돼서 집필이 취소됐다고 합니다. 어, 영화로 돌아와서 이제 아이큐 칠십오짜리 경계선 지능에다가 허약 체질인 검프는 어릴 때부터 놀림을 받고 살았고 집에 머무는 일도 잦았습니다. 어, 검프의 엄마는 다리 교정기를 포레스트에게 달아주고 학교의 경우도 이제 교장이 대놓고 평균 이하의 학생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는데 어, 엄마가 이제 교장에게 몸을 주는 조건으로 다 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때 자신의 집에서 하숙하던 엘비스 프레슬리를 만나서 다리 교정기를 한 채 뒤뚱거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고 이는 엘비스 프레슬리에게 엄청난 영감을 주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영화에 나오는 티비 영상을 엘비스의 이제 hound dog, 어, 그러니까 골반을 격렬하게 흔드는 모션으로 Elvis the Pelvis라고 하는 이명을 얻었고 오십 년, 오십육 년 당시만 하더라도 대단히 외설적인 춤 동작이어서 수많은 팬과 안티를 모으며 스타덤에 오릅니다. 어, 기껏 입학했는데 자신을 계속 교-, 괴롭혔는데 어, 제니만은 자기 옆자리에 검프를 앉혀서 감싸줍니다. 어, 어느 날 제니가 괴롭힘 당하는 검프를 보고 뛰어 포레스트 뛰어라고 이제 말하자 이제 검프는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 피해 타고서 이제 도망가요. 근데 이제 교정기가 부서지면서 달리기 능력에 눈을 뜨게 되고 어, 고등학교 시절에도 여전히 동네 불량배에게 돌-, 놀림을 당하고 이번엔 자동차까지 타고 쫓아오는 불량배들한테 이제 미식축구 경기장까지 도망치다가 어, 선수 이상으로 빨리 뛰는 달리기 실력에 이제 폴 브라이먼트 감독의 눈에 띄어서 미식축구 특기생으로다가 이제 명문대인 앨라배마 대학교까지 들어가게 되고 축구만 하다가 전미 대표팀까지 돼서 이제 케네디 대통령도 만나보고 어, 대학교 졸업식에서 만난 이, 어, 육군 모병관이 인생을 바꿔보지 않겠냐고 이제 입대 팜플렛을 주는데 뭐 아무것도 모르는 포레스트는 그걸, 그걸 그대로 써서 내면서 이제 군대를 가게 되고 거기서 이제 흑인인 버바를 만나서 곧 친구 사이가 됩니다. 워낙에 순진한 데다가 시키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다 하는 성격 덕분에 훈련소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아요. 그렇게 훈련이 끝난 후에 댄 중위의 소속으로다가 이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합니다. 어, 그러던 어느 날 댄의 부대는 이제 기습을 당하고 어서 도망치라는 댄과 버바의 말대로 이제 정신없이 달리다가 어, 자기 혼자 가고 있는 걸 깨닫고 어, 다시 버바를 구하기 위해서 정글로 달려가요. 이 와중에 이제 댄 중위도 찾는데 댄 중위는 이제 두 다리에 부상을 입은 채 공습 요청을 하고 있었고 자긴 여기서 죽을 테니까 넌 가라고 하는데 이제 검프는 댄 중위까지 구출합니다. 하지만 이때 이 부상이 너무 심했던 버바는 이제 포레스트 품에서 죽게 되고 그 댄 중위도 이제 들쳐 업고 뛰던 중에 엉덩이에 총상을 입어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포레스트도 지내게 돼요. 예, 탁구로다가 소일거리를 하다가 탁구에, 탁구에 이제 의외의 재능이 있는 걸 발견해요. 이후 검프는 전투 중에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부상당한 상관과 전우를 구출한 공로로 명예훈장을 받고 전쟁 영웅이 돼요. 어, 이후 전선에 복귀하지 않고 묘기 탁구로다가 군병원 위문 공연을 다니고 이제 또 핑퐁 외교에도 일환으로 중국에도 갔다 옵니다. 이후에 티비쇼 나와서 중국은 어떠냐는 질문에 이제 중국 사람들은 가진 게 없고 교회에도 가지 않는다고 이제 말하는데 어, 그때 영국에서 온 어떤 청년에게 그 노래 가사에 영감을 줍니다. 그 청년이 존 레논이고 그 노래가 Imagine이에요. 어, 그러던 어느 날 이제 검프는 댄 중위와 다시 재회하는데 포레스트는 아직도 이제 새우잡이를 사야 된다고 하고 댄은 이제 비꼬는 말투로다 네가 새우잡이 선장이 되면 자기가 일 등 항해사가 돼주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것도 이제 백악관에 초청돼서 어, 닉슨 대통령에 의해서 이제 어, 투숙 중인 호텔을 더 좋은 호텔로 옮기게 됐는데 어, 검프가 묵고 있는 객실 창문 너머로다 손전등이 이제 방을 여기저기 뒤지는 걸 갖다가 본 검프가 이제 호텔 측에다가 건너편 사무실에 경비를 좀 보내줘라. 두꺼비 집을 찾는지 이제 손전등 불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잠이 안 온다라고 했는데 곧이어서 호텔 이름이 이제 워터게이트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제 어, 모르게 이제 워터게이트 사건을 검프가 신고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후에 이제 뭐 닉슨 대통령의 하야 선언이 이제 방송되고 어, 검프는 군복무 시간을 채워서 전역합니다. 이후 고향에서 이제 탁구용품으로 가득한 집과 이제 버바의 묘지를 들리고 군생활할 때 버바와 새우잡이를 하기로 한 약속 때문에 어, 플렉스 탁구채 광고 모델 수입을 갖다가 어, 배 한 척을 마련해서 새우잡이를 시작해요. 댄중이도 이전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항해사로 합류합니다. 반쯤 장난이긴 했는데 결국 어쨌든 지키려고 온 거죠.
처음엔 다른 어부들이 다 휩쓸어간 어장에 도착해서 새우를 못 잡았어요. 근데 다른 어부로부터 이제 이름이 없는 배는 이제 운이 없다는 말을 듣고 자기 첫사랑 이름이 이제 제니로 짓습니다. 근데 이제 하루하루 뭐 쓰레기만 건질 뿐이고 새우는 전혀 잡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때 또 허리케인 카르멘이 와요. 해안선을 덮쳐가지고 정박해 있던 새우잡이 배가 다 난파됐는데 그때 마침 또 바다에 있던 댄과 검프의 배는 또 멀쩡했어요. 그래서 이 덕분에 태풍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새우잡이 배가 됐고 경쟁자가 없어져가지고 어, 엄청난 양의 새우를 갖다 싹쓸이하게 돼요. 댄과 함께 이 행운을 기반으로 사업을 해서 버버검프 슈림프라고 하는 이제 회사를 세우고 공동대표가 됩니다. 이후로 백만장자까지 돼요. 어, 이후에 이제 검프에게 한번 구해준 것에 대해서 이제 감사의 말 한 적이 없었는데 고맙다면서 이제 바다에 빠져서 이제 헤엄을 칩니다. 이때가 이제 댄 중위가 이제 정신적으로 회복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검프는 경영에 참여하지 않았다가 이제 뭐 나중에 어, 댄 중위가 회사 지분으로도 투자한 회사 중에 하나가 이제 애플이라는 회사예요. 검프는 애플을 단지 그냥 과일 회사로 알고 있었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어머니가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고향으로 갔는데 이후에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이제 백만장자가 된 검프가 이제 마을을 갖다가 바꿔요. 이제 교회도 세우고 병원도 하고 이제 그러는 찰나에 이제 방황을 마치고 돌아온 제니랑 재회를 하는데 검프가 이제 청혼을 하는데 거절당하고 그냥 하룻밤만 보낸 다음에 검프가 준 훈장을 남긴 채 홀연히 사라져버립니다. 검프는 이제 그 제니가 이제 떠나고 난 이후에 허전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무조건 달리기 시작해요. 그 여정이 이제 그린보 도로까지만 이제 다 가는 거였는데 앨라배마를 넘어가지고 미시시피까지 가고 어느덧 바다를 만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거꾸로 뛰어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을 여러 번 횡단하면서 뉴스에도 나오고 수많은 추종자를 모으고 이제 화제를 뿌립니다. 달리는 와중에도 자기도 모르게 사람을 돕게 되는데 언젠가는 이제 안 팔린 티셔츠의 재고를 떠안은 사람에게 이제 그 사람이 티셔츠를 건네는데 검프가 이제 더러워진 얼굴을 갖다 티셔츠로 닦고 다시 건네요. 근데 이제 그 옷에 남은 자기의 그 유명한 이제 스마일 캐릭터예요. 그렇게 이제 삼 년간 달리다가 또 갑자기 멈춰선 뒤에 이제 추종자들한테 아유 무척 피곤하다고 그냥 집에 갈라 간다고 얘기만 하고 다시 고향에 갑니다. 이제 사람들이 벙쪄요. 그리고 어느 날 이제 제니의 편지를 받고 그녀 찾아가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과거의 상이 끝나고 영화 도입부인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연결돼요. 영화는 이제 아들을 학교에 보내고 스쿨버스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영화의 첫 장면과 같이 이제 하나의 깃털이 날아가는 장면으로 끝을 맺어요. 일반인보다 지능이 한참 떨어지는 검프가 오히려 그 성실함과 우직함 때문에 성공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이제 뭐 아메리칸 드림 같은 영화로 나와요. 복잡한 문제를 떼놓고 그냥 순수하게 한 사람의 인생 철학을 보면 그래도 훌륭한 명작이에요. 무엇보다 영화가 한쪽으로만 해석되지 않고 보수주의 면으로도 아니면 또 미국의 어두운 면을 고발하는 쪽으로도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면에서도 어느 정도 균형 잡힌 영화입니다.
어, 검프 어머니의 명대사가 이제 인생은 초콜릿 상자 같단다는 지금도 유명하죠. 어, 상자에서 달콤한 밀크 초콜릿을 잡을 수도 있고 쓴 다크 초콜릿을 잡을 수도 있고 또 술이 들어간 위스키 봉봉을 잡을 수도 있듯이 더 행복한 미래를 꿈꾸지만 그 미래가 오기 전까지는 어떤 미래가 올지 모른다. 멋진 말이에요. 저는 뭐 위스키 들어있는 초콜릿을 정말 좋아해요. <laughs> 요즘 먹어본 지 꽤 오래됐네요. 어쨌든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명대사예요. 어, 오늘도 이렇게 행복한 검프처럼 저도 행복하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어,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영화를 한번 더 봤는데 예전에 봤던 영화인데도 정말 재밌게 봤어요. 어, 톰 행크스의 연기력도 훌륭하고요. 아, 그래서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배우 일 위가 왜 톰인지 알겠습니다. 어, 그림에 있는 톰 얼굴이 이제 젊은 때라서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을 좀 몇 개 찍었어요. 원래 백인들이 좀 잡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화실에 계신 분이 이제 아, 그래도 점은 빼는 게 더 나았겠지 않았느냐라고 하네요. 에, 그림을 수정할까 말까 하는데 그림 수정처럼 이제 우리 인생도 뭐 아니면 지나간 실패가 이제 쉽게 고쳐진다면 참 좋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어땠나요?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